오늘도 녹화를 하는데 요즘에 좀 대여 애기들이 좀 댓글을 다는 것 같아서, 우리 대여 애기들은 좀 연구를 많이 해봤으면은 수준 차이를 알 텐데 아직도 자기가 좀 어떤 수준인지 몰라서 기어 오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댓글도 보니까 뭐 찌질찌질 거려놨더라고요. 저는 앞문장만 보고 뒤에 뭐 본인이 하고 싶은 말 좀 어차피 다 들리니까, 그러니까 앞에가 이제 반말을 한다 싶으면 바로 훈계해주고 이제 차단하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걔가 이제 나중에 댓글을 달아봤자 자기가 댓글을 다는 건 보이는데 이제 여기 채널에서도 안 보이고 저한테도 당연히 안 보이겠죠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좋아요 채널 평균이 94%가 되는 게 금융 유튜버 중에서 말이 안 된다고 했었는데, 에이 뭐 좋아요 막 열 몇 개 뭐 이렇게 뭐 10개, 10개도 안 될 때도 많은데 그거 갖다 뭐 94% 받아서 뭐 하냐. 열 몇 개가 아니라 50개 가까이도 마찬가지고, 이제 좋아요가 이제 17명이 좋아요 누를 때 이제 한 명들이 싫어요 비율을 누른 이제 이 일목균형표 다 틀렸다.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가 정확히 94%가 달렸죠, 지금. 그런 식으로 뭐 나머지 50개 가까이 달리면서 싫어요가 한 번 정도 달릴 정도인 그런 영상들도 굉장히 많았고요. 그래서 차트버핏 차트가 뭐 시연을 하는데 좀 굉장히 차트가 죽이는데 내실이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매매 실력이 있는 사람인지를 알려면은 예전에 이제 클래식한 마음으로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깊이 있는 내용들을 많이 다뤘기 때문에 요즘에 좀 약간 교육적인 것도 많이 안 올려주는 것 같았던 이유가 뭐냐면, 제가 한번 잠깐 설명했었는데 요즘 업데이트를 굉장히 많이 고심해서 하고 있고 기법을 차트에 녹이기 위해서 차트 개발에만 엄청나게 집중을 했기 때문에 약간 컨텐츠에 힘을 좀 뺐죠, 제가 일부러. 그래서 그 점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, 자, 90%가 넘는 사람들이 주식을 잘 못하고 잘 하기 위한 궁극적인 방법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 뭐 손절을 잘한다? 홀딩을 잘해서 추세가 나면 추세 끝까지 다 먹어야 된다? 내 전체 시드머니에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해야 된다? 뭐 여러 가지를 들 수도 있겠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주식을 잘 하는 방법은 불안 요소를 전부 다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. 내가 진입 타점을 아주 잘 잡아서 올라가다가 이제 떨어져도 마음 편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진입 타이밍을 좀 잘 하면 불안 요소가 또 줄어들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고, 내가 전체 시드머니에서 투자 비율을 그렇게 많이 크게 가져가지 않았다면 그래 이만큼 떨어져도 큰 상관없겠다 라고 해서 올인하지 않고 내 시드에서 비율적으로 잘 투자해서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방법이 있겠죠. 엔비디아를 옛날에 2020년 정도쯤에 3달러일 때 샀었으면은 지금 30배 올랐을 텐데, 그래서 결국에는 엔비디아나 애플 등등이 결국 나중에는 오를 거를 누구나 다 안단 말이죠. 사람들이 생각보다 미장을 하는데도 쉽게 수익을 못 내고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 90%가 넘는 게 왜 그럴 것 같으세요? 사람들이 이만큼 올라서 여기에서 파는 이유는 이만큼 떨어질까봐 걱정하게끔 만든 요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파는 겁니다. 여기에서 안 팔았으면은 이만큼의 수익 구간이 있는데 결국 여기에서 파는 이유가 뭐겠어요? 먹을 만큼 먹어서 내 시드에서 투자 비율이 너무 높아서 자금이 필요해서 다 아니고 이만큼 오른 다음에 이만큼 빠질까봐 걱정하는 마음에서 여기에서 팔게 된다는 겁니다. 타점을 엄청나게 잘 잡아놨어도. 그래서 우리가 결국 타점을 잘 잡아서 마음 편하게 홀딩 하려는 것도, 그리고 전체 시드에서 투자 비율을 조정해서 진입을 하는 것도 결국엔 뭐겠어요? 진입하고 나서 불안 요소들을 가장 잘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이만큼 올랐다고 해서 팔지 않죠. 이만큼 떨어졌다고 해서 여기에서도 팔지 않겠죠. 진입할 때도 마찬가지고 진입하고 나서 홀딩할 때도 다 뉴스를 찾아보고 재정 상태를 계속해서 확인하는 것 자체가, 그리고 당연히 나중에 이렇게 오를 만한 종목을 찾아서 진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진입하고 불안 요소들을 없애기 위한 행위라는 것이죠. 주식을 잘하려면 개인의 불안 요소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제일 좋은 거예요. 애널리스트들이 주식으로 부자 되는 그런 일도 별로 없고, 그런 이유가 차트를 볼 줄 알면 불안 요소를 줄이는 방법이 어떤 건지 알 수 있겠더라. 차트를 보면은 불안 요소를 없애는 법이 어떤 건지 알 수 있겠더라. 지금 현재는 과매도 상태와 있죠. 마찬가지죠. 이제 차트를 알면은 불안 요소를 내가 심지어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불안 요소를 없애는 방법을 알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내가 이런 자리에서 1000씩만 들어갔어도 3000이고 평단이 한 여기 정도 되겠네요. 그럼 지금 수익을 보고 있고, 메타도 마찬가지죠. 진입하고, 아마존도 지금 진입 자리 왔네요. 그러니까 5년, 10년을 뒤로 생각하고 이런 진입 타점에서 1000씩만 진입을 했어도 지금 평단가가 이 4개에서 4천만 원에서 여기고, 지금 관세다 뭐다 시끄럽다고 하는데 지금 플러스 100% 이렇게 들고 있겠죠, 여기에서. 그래서 최소 5년 뒤에는 오를 거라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들어가서 결국에 이렇게 떨어지는 게 못 버티는 이유가 뭐겠어요? 본인이 불안 요소를 효과적으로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진입하면 여기에서 벌써 마이너스 50%니까 팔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애초에 이런 데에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런 데에서 타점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평단가 그대로 왔어. 괜찮다 이거야. 왜냐면 내 진입 요소가 또 있어. 여기에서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야, 1,000만 원을. 그러면 4천만 원이 돼서 총 여기까지 올라가 있겠죠. 애플도 마찬가지겠지. 애플도 현재 여기에서 이제 타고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서 자리가 나오는 거겠죠. 아직은 자리가 안 왔어요, 애플이. 그래서 결국에는 차트상으로 분석해서 자리가 왔다고 생각되는 자리에서 진입을 이렇게 분할로 해 갔을 때 1,000만 원, 1,000만 원, 1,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이죠. 그랬을 때 평단이 이 정도니까 지금 떨어져도 최소한 30% 이상은 지금 수익이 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. 차트상으로 분석할 줄 알면. 브로드컴은 한번 진입하고 나서 계속 오르네요. 끝도 없이. 예. 당연히 이 지표는 이제 멤버십 회원들한테만 공개된 거고, 그래서 선물을 분석할 줄 안다, 그리고 선물을 잘 한다 그러면 주식은 이런 식으로 그냥 5년 뒤에 내가 딱 계좌를 열어봤을 때 엄청난 폭락이 있었어도 최소한 30% 이상은 찍혀있을 그런 자리, 기본적으로 2배 이상 나는 거는 뭐 쉽게 경험할 수 있고요. 이런 자리를 안다면. 브로드컴은 지금 자리 나고 4배가 올랐네요. 그리고 최대 6배까지, 고점이 지금 6배까지 올랐다가 4배로 지금 줄은 상황이죠. 시끄러워가지고 요즘에 같은 일봉을 본다고 해서 정확한 일봉을 보는 건 아니겠죠. 그래서 지표와 함께 이렇게 일봉을 보게 되면은 정확한 타점이 어딘지 알 수가 있게 되죠. 자리가 올 때마다 거기에서 내 시드의 뭐 10%면 10%, 20%면 20% 그런 식으로 나중에 보면은 지나가는 할머니도 엔비디아가 나중에 오르겠네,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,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서 내 불안 요소를 최소화시킬 수만 있다면 내가 진입하고 마이너스가 난 상황이더라도 다시 타점이 어차피 오기 때문에 결국에 내가 만약에 진입하고 나서 지금 손실을 보고 있어. 이 지표가 주는 수익률 아까 봤죠? 나중에는 결국 다시 한번 자리를 준다는 거야. 거기에서 또 내 전체 시드의 몇 퍼센트를 거기에다 넣는 거야. 그러면 조금만 올라와도 내 평단 위로 올라오겠죠. 그 이후에 이제 마음 편하게 5년이고 10년이고 기다린다는 것이죠. M7을 투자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, 하루하루 수익을 내야 되는 선물 시장에서는 이런 차트 지표나 알고리즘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. 그래서 세력이 결국에는 아무리 좋은 타점을 잡고 개인들이 들어갔어도 이만큼 내릴 거를 걱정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팔아버리게 만드는, 결국 개인의 불안함을 유발해서 팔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올라가고, 이번에도 안 팔았어, 이번에도 안 팔았어, 여기에선 파는 거야 이제 개인들이. 여기에서 이제 올라가는 거고, 그런 식으로 개인들의 불안 요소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개미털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주식이든 선물이든 불안 요소를 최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. 그 방법에서는 좋은 타점을 잡고 내 시드에서 일정 비율만 투자해서 자리가 다시 왔을 때 다시 한번 재진입할 수 있고, 그럴 수 있는 전략들을 가져가는 게 궁극적으로 나의 불안 요소를 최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더라.